Ready, set, go. 좋아. 앞쪽으로. 좋아. 이 번, 삼 번. 좋다. 그렇지. 사 번. 괜찮아. 그렇지. 이야. 나. 잘했다. 자, 한다. 이긴 팀 뽑기 두 번 할 수 있고 진 팀 한 번 한다. 타이머 손. Ready, set, go. 야! 와!
아니 여기 특별히 수문이 있어.
야! 야, 역전할 수도 있고. 와, 그렇지. 그렇지. 와! 다시 그물고 다시 써야 돼. 야!
하나, 둘, 셋.
자, 이리 와봐. 이제 줄 서. 실제 대결할 거야. 차렷, 경례. 하이파이브, 악수.
악수 잘합시다.
자, 타이머 손.
안 해.
Ready, set, go.
좋아.
자, 일 대 영. 이 번 선수 누구였지? 여기 규칙 실, 수정 똑바로 아는가? 혹시 알아? 몰라? 저 아까 이렇게 자, 여기 쌓았지?
비켜라고.
그, 거기서 그냥 봐, 이렇게 봐.
아, 설마 그거 잡고 있어.
쌓았는데 이게 두 번째가 내려갔잖아, 그지? 그러면 이것도 돌려놓고 이렇게 해야 된다. 오케이. 타이머 손. Ready, set, go. 좋아. 들어오고 나가고 빠르게 해야 된다. 쌓는 거 좀 천천히 해도 괜찮아. 좋아. 너무 밖으로 빠지지 말고. 아, 좋아. 비슷하다. 자, 들어줘. 이 대 영입니다. 자, 이 세트 사이클. 일 분 남은 사이클.
준비하라고 주라.
다리 편안하게 딱 뻗어도 괜찮아. 타이머 손. Ready, set, go.
일 대 영. 진짜. 일 대 일. 자, 상대편을 대충 보고 니도 이렇게 빠르게 느리게 이걸 선택해서 해. 무조건 빠르기만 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
네.
자, 일 대 일입니다. 타이머 손. Ready, set, go. 천천히 하는 거지, 안전하게. 그렇지. 이 완급 조절 잘해야 돼.
네.
알겠지?
네.
자, 일 대 영입니다. 이 번 선수 나옵니다. 자, 맨 뒤로 가서 앉을게. 준비. Ready, set, go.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 대 영입니다. 삼 번 선수 나옵니다.
너, 너 다리가
Ready, set, go. 괜찮아. 오케이.
아, 너 형님이 요걸 요렇게 반대로 이걸 정확하게.
끝까지 해. 좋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선수 나옵니다. 너희들 오 번. Ready, set, go. 일 대 영입니다. 자, 더블팀 나올게.
더블.
실제 더블팀이지.
실제 더블.
오케이. Ready, set, go. 그렇지. 상대방이 하고 있는 거 보이잖아. 그러면 마지막 타이머 누를 때도 조심해야 된다. 빨리 하다가 이게 넘어질 수 있다. 말 알겠지?
네.
자, 이, 고! 좋다. 괜찮아. 오케이. 삼 육 삼 텐 시간 릴레이. 이쪽부터 먼저 할 거야.
안돼.
네. 좋아. 다시 올려야 돼. 그렇지. 내리고. 자, 이십칠 초. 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자, 십구 초 사사삼. 타임에서 레디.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좋아. 빠르게 들어가. 끝까지 딱 싸줘. 좋다. 끝까지 싸줘. 그렇지.
조심해요.
좋아. 그렇지. 자, 마지막. 괜찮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오 세트. 사이클 팀 대항 릴레이.
Come on.
Ready, set, go. 고개 숙여라. 이 번. 일 번은 무조건 실수하면 안 된다. 천천히 하는 게 좋아. 사이클 천천히 실수 나온다. 안전하게 하는 게 좋아. 그래. 이렇게 하면 십 초 이렇게 맞추는 거야. 한번 실수하면 계속 기록 안 좋아. 그렇게 안 해도 돼. 오케이. 너희들은 빠르니까 굳이 빨리 하다가 실수할 수 있다. 컵 떨어진다. 좀 안전하게 천천히 하는 게 좋아.
야, 승주야 조용히 해라.
상대보다 한 명이나 빨라. 빨라. 천천히 하는 게 좋아. 안전하게. 좋다. 잘한다.
야, 사십삼 초.
자, 마지막 사 번. 안전하게 천천히 해. 오케이. 일 대 영입니다. 한 명씩 더 주고 자식아. 그렇지. 요 속도 좋지. 오케이. 그래, 충분히 이래 물 초잖아. 이래도 충분히 상대팀한테 이길 수 있단 말이야.
여기 준비하고
좋아.
어, 근데 나 어.
컵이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항상 먼저 팍 잡아야 된다. 너희들 먼저 잡았기 때문에 괜찮은데 떨어지면 주우러 가는데 막 삼 초씩 걸리잖아. 니네 몇 초나 몇 초 뭐야?
니네 안전하게 하는 스타일이지, 뭐.
정확하게 하면 돼. 조금 느려도 하는 게 좋아. 싸 싸는 게 좋아. 천천히 하는 게 좋아. 이거 좋다. 한 번 더. 정확하게 쌓고, 정확하게 내려가. 육육도 안전하게 끝까지 보고. 두 안전하게 정확하게. 그렇지. 이게, 이게 단체전 할 때 하는 거다. 알았어. 오케이. 좋아. 신기록 몇 초? 잘 봐. 좋아. 좋다. 이게 다리 끝이 좋으면 조금 더 벌리고는 좋아. 완벽하다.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더블 시기는 몇 초까지 나와봤나? 팔 초. 시작. 딱. 끝까지 가죠. 끝까지 가죠. 그렇지. 끝까지 가죠. 끝까지 올려줘. 허리. 허리 안전하게 끝까지 올려줘. 끝까지 올려주는 게 중요해. 아직 랩은 너무 멀다. 하모니! 하모니!
아,
카라멜 당근칼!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찝, 찝, 찝어주면 광현이 네가 뽑아라. 오케이.
야, 근데 이거 못 맞아. 그러면 야,
하이! 과연, 제니!
제니,
아니?
과일 묵사발.
과일,
과일 묵사발이 뭐야? 어, 그게인가 봐. 과일 묵사발. 그 다음 한 번 더 위에 거 뽑아야지.
이번에는
오케이. 자, 과연, 하모니!
하모니, 파란색,
파란색 당근칼. 과연, 데스티니, 데스티니. 보석 십다수. 오, 보석 십다수. 그 다음 하나 더. 자, 줘라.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자, 알겠지?
파이팅 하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자, 김태영 쌤 짐하고 돈도 드리고 하자, 알겠지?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그래, 우리.
영상 내일 볼게요.